최근에 줄기세포를 사용해서 수, 어, 수술했던 경우에는 열두 살 때 교통사고가 나서 다리에 골절이 굉장히 심하게 생겼었고, 그래서 수술하는 과정에서 잘못하면은 다리를 절단할 수 있는 상황에서 성형외과에서 다른 조직을 갖다가 떼어서, 어, 뼈를 이제 덮어주는 그런 수술을 했던 경우가 있는데, 어, 커가지고 현재에서는 미용 목적으로 흉이 너무 심하게 생겨서, 어, 치마를 입고 다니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환자한테 줄기세포로 그 흉을 치료를 하고, 또 꺼져 있는 부분은 지방이식을 해서 맞춰준 다음에 최소한도 현재 상태는 스타킹을 입고, 어, 이제 울퉁불퉁한 것은 없어진 상태에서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상태로 수술을 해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줄기세포를 이용했기 때문에 흉도 훨씬 더 많이 부드러워지고 그 결과도 좋은 모습으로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환자도 만족하고 저도 굉장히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